자, 근데 이 시까지 보고 쌤이 시험 니네 좀 덜 본 거 있지? 밀린 사람 다 본 친구들 있는데 밀린 친구들도 있지? 시간 뭐 한 십 분 뭐 이렇게 남지 않을까 싶은데 시간 남으면은 남는 대로 원래 시 하나 더 보려고 준비해 놨는데 자료도 만들어 놨는데 시험 마무리하고 할 수 있게 해줄게요. 빨리 해치우고 빨리 갈 수 있게 많이 안 늦게 가게. 시험 기간도 아닌데 너무 빡세게 하면 힘드니까. 자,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세상을 뜨는다는 게 죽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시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화자는 겉으로 드러나 안 드러나?
안 드러나.
드러나요. 우리 있잖아. 우리.
아,
우리 일 인칭이면 다 드러난 거야. 그래서 이 화자는 지금 뭐 하는 상황이야? 영화관에서 영화 보러 간 상황이, 영화관에 영화 보러 간 상황이지? 근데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일제히 일어나 애국가를 경청한다. 자, 이게 뭐야? 군사독재야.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군사독재 시절 있지? 그때는 어, 열두 시, 점심 열두 시 또는 뭐 애국 그 영화관에서 이럴 때 애국가 열두 시에 갑자기 길거리에서 애국가가 흘러나와. 그러면 하던 일을 멈추고, 그때 국기가 여기저기 많이, 태극기가 여기저기 많이 꽂혀 있었거든. 그러니까 뭐 얘기를 하거든 걸어가고 있었든 하던 일을 멈추고 제자리에 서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했어야 됐어. 그게 군사 독재의 법이야.
안 하면 어떡해?
어?
안 하면.
안 하다 걸리면은 잡혀가는 거죠. 뭐. 경찰한테 맞는 거죠. 그러니까 군사 독재 시절이어서 애국가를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도 꼭 애국가를 틀어주는 거야. 그럼 애국가가 나오면 다 같이 자리에 앉았다 일어나서 국기에 대한 경례하고 애국가를 듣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이런 게 뭐야? 이런 게 획일화야. 어? 이런 게 획일화인데 일제히 일어나가지고 일제히 일어나서 애국가를 이게 획일화라니까? 근데 그렇게 강제로 애국가를 들으라고 한들 진짜로 진심으로 국, 막 나라에 대한 애국심이 끓어오르면서 애국가를 들을까? 아니지, 그냥 멍 때리겠지. 시켜서 하는 거니까. 니네가 공부할 때 그런 것처럼. 그냥 경청하겠니? 안 한다고. 이거 반어법이라고. 이해돼? 반어법에 경청한다라는 말 자체가 반어법, 경청하지 않는다고. 이사, 이 화자도 어때? 애국가 나오는데 딴소리, 딴 생각하잖아. 애국가 나오는데 딴 생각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내면까지 획일화된 게 아니어서 획일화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자, <laughs> 열이 받아가지고. 자, 그러면서 애국가가 나오면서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그 파트가 나올 때 삼천리 화려강산의 이 뭐냐 영화관 앞에 화면에서는 노래방 가면 그 자연 풍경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노래 배경 화면으로. 그런 것처럼 자연 풍경이 나오는 거야. 어떤 자연 풍경? 을숙도의 풍경이 나옵니다. 을숙도에서 일정한 군을 이루며 집단, 일정한 군집을 이루며
저 가도 돼요?
아, 쓰는 건 한 번에 쓴다 그랬지? 가?
네.
어. 일정한 군을 이루며 갈대숲을 이륙하는 흰 새떼들의 풍경이 나오는 거야. 내가 그러면서 어, 저 새떼들이 자기들끼리 끼룩끼룩 거리면서 낄낄대면서 새떼들의 끼룩끼룩 소리가 얘한테 어떻게 들려? 낄낄낄낄 우리를 비웃는 것처럼 들리는 거야. 야, 쟤네 좀 봐. 낄낄낄. 그런 상상을 하고 있는 거야. 애국가를 들으면서. 그렇게 새떼들이 끼룩끼룩 <laughs> 거리면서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다가 딱 군사독재 알죠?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 딱 군사독재 비판이야. 횡대로 자기들의 세상을 이 세상, 이 군사독재의 폭력과 억압이 있는 이 세상에서 그냥 새들의 자유로운 세상을 딱 떼서 이 세상 밖 어디론가 자유로운 곳으로 새들이 날아가는 거야. 그 화자가 느껴 새들도 이 폭력과 억압이 횡재하는 세상을 떠나서 날아가는구나. 떠나는구나, 새들도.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래서 또 생각해. 우리도 저 새, 새들처럼 자유로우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도 저 새들처럼 우리들끼리 낄낄대고 깔쭉대면서 우리만의 대열을 이루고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 말고 그냥 우리만의 대열을 이루면서 한 세상, 우리만의 세상을 뚝 떼서 그냥 이 세상, 억압이 있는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이해돼? 화자가 저 새를 보면서 부러워하는 거지. 나도 저 새처럼 자유롭게 이 억압의 세상을 떠나고 싶다. 자유로운 세상으로 가고 싶다. 하고 생각하는데 애국가 나온데 딴 생각하는 거라 그랬지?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뭐야?
아, 진짜.
어, 마지막 마무리. 그러니까 시상의 전환이야. 화자의 내면에서 갑자기 현실로 딱 돌아온 거야. 아, 새들도 저렇게 자유롭게 날아가는데 나도 저렇게 우리들끼리 정말 자유롭고 행복하고 낄낄댈 수 있는 세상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데 길이 보존하세 하면서 어떻게 이제 앉아야지 자리에. 자리에 앉는다. 주저앉는다. 이게 무슨 표현인 것 같아? 결국에는 현실에 순응할 수밖에 없다고. 이런 생각을 마음속으로 하는데 결국에는 애국가가 끝나면 그냥 주저앉는다고. 아, 이해돼? 그래서 그거를 각자 자리에 앉는다 해놓고 주저앉는다라는 말을 가- 다시 쓴 이유가 그거라. 억압과 폭력에 굴복하는 민중의 모습인 거라. 이해돼? 시상의 전환이죠. 시상의 전환. 현실로 보는. 이 시는요, 수능내정에서 삼 학년 때 꼭 외부시로 내는 시입니다. 한 이, 삼 년째 나와요. 올해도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얘는 외워야 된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럼 이 시는 무슨 시냐? 현실을 비판하는 시지. 군사 독재의 현실을 비판하는 시고, 이 시에서 화자와 사람들도 어때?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멍 때리다가 이 갈매기 흰 새떼들이 나를 비웃는 것처럼 들리고 나는 결국 주저앉는다 이러지. 자조적인 어조도 있는 거야. 자조적 태도. 스스로를 비웃는. 그래, 안 되지. 어쩔 수 없지. 이해돼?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영화관에서 억지로 일어나서 영화 보게 하는 그런 영화가 아니라 애국가 틀어놓고 화면 보게 하는 그런 억압적인 사회에서 속으로 생각하는 것을 제가 속으로 생각하는 걸 시로 쓴 거야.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하지만 결국에 현실에서는 주저앉고 만다. 오케이? 답 지어봅시다. 자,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공간적 배경은 영화관이죠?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이 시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시민들, 우리나라 시민들은 현실의 구속에서 자유롭지 못한 존재지. 그게 바로 다음 연에서 일어나는 거잖아. 일제히 일어나 애국가를 경청한다. 일제히 일어나 획일성, 획일화. 경청한다. 강요된 애국심이지. 강요된 애국심. 그러면 경청한다 그랬어, 안 한다 그랬어? 반어법이야. 경청한다가 반어법이야. 경청한다 해서 되게 애들이 그냥 놓치고 넘어가. 애국가를 듣는다 정도로만 이해하고 넘어가나 봐. 시를 읽을 때는. 반어법이라는 걸 되게 많이 놓쳐. 삼천리 화려강산도 반어입니다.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게 뭔 뜻이야? 삼천리에 달하는 화려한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 얘기하는 거거든. 근데 이 시에서 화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우리나라의 모습은 아름답다는 거야? 짜증난다는 거야? 별로라는 거지. 부정적인 모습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우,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암울한 현실 상황을 반대로 이야기한 풍자이면서 반어인 거야.
이해돼? 어, 참 꼴 보기 좋네. 이런 느낌이라고. 개판이고 와, 참 꼴 보기 좋다야. 반어적으로 풍자하는, 비꼬는. 비꼬는 거야. 반어적으로 비꼬는 겁니다. 억압과 획일의 이런 어두운 사회와는 거리가 먼 애국가에 가서 을숙도에서 일정한 군을 이루며 갈대숲을 이륙하는 흰 새떼들이, 이거는 이제 뭐야? 여기부터는? 여기부터는 뭐야? 화면이야, 화면. 배경화면. 애국가 나오는 배경화면. 근데 이런 배경화면이 뭐가 나와? 자유로운 자연의 풍경이 나오는 거야. 자유로운 자연의 풍경. 그럼 이 흰 새떼들은 뭐야? 우리들의 처지와 대조되는 애들이지? 그럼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 그치? 감정이입은 아니죠. 얘네는 자유롭고 난 자유롭지 않으니까 감정이입은 아니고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할 수 있지. 자기들끼리 끼룩끼룩거리고 낄낄댄대. 이거 둘 다 새들이 내는 소리를 표현한 건데 이게 겉보기에는 새들이 자유롭다라는 내용이지만 사자는 어떤 의도로 낄낄댄다고 표현을 한 거야, 일부러? 비웃음, 현실에 대한 냉소적 태도, 시대 또는 굴복하고 마는 자신에 대한 조롱과 야유. 낄낄낄낄 우 하는 것처럼 표현한 거야. 낄낄대면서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 군사문화 획일화 자기들의 세상을 이 세상에서 떼어내고, 이 세상은 어떤 곳? 현실 세상, 군사독재. 이 세상에서 자기들의 세상을 떼어내고 이 세상 밖으로, 밖, 자유로운 세상으로 떠나간다. 화자도 떠나고 싶으니까 이곳이 화자가 지향하고 싶은 곳이지. 우리도 우리들끼리 낄낄대고 깔쭉대면서 쟤네를 막 낄낄낄낄 비웃고 깔쭉깔쭉 거릴 수 있, 깔쭉깔쭉 거리면서 우리의 대열을 이루며 한 세상 떼어내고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이해돼? 지금은 이게 좀 가능한 거지. 우리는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낄낄대고 깔쭉거릴 수 있잖아. 에스엔엘 같은 데서 윤석열이랑 김건희 저거 하잖아. 패러디 풍자 하잖아. 이렇게 가능한 그런 사회, 그런 세상, 이런 세상 말고 이렇게 자유로운 세상으로 가고 싶다는 화자의 소망인 거야. 내면적 소망. 지금 다 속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화자의 소망 하고 생각하는데 시상의 반전, 시상의 전환 둘 다 돼. 반전된다. 시상의 전환이 크게 일어나면 반전인 거야. 어, 정윤아, 너 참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런 네가 증오스러워. 이게 시상의 반전이라고. <laughs> 이게 시상의 반전이라고. 그것도 전환이잖아. 엄청난 전환인 거지. 그러니까 반전도 되고 전환도 되고 다 돼요. 이해돼? 반전이라고 무조건 전환 이다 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전환이라고 무조건 반전이라고 할 수는 없지. 바뀌면 무조건 전환이야. 바뀌면. 근데 완벽하게 뒤바뀌면 사랑하다가 증오해 이렇게 될 때만 반전이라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계속 자기의 소망에 대한 화자의 내면적인 이야기를 하다가 현실로 돌아오면서 주저앉으니까 반전이라고 그러는 거야. 뭔가를 계속 계속 강렬하게 소망하다가 주저앉아 버리잖아. 현실에서 돌아올 때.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로. 이것도 뭐야? 강요야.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 대한민국 사람이 대한민국을 길이 보존하자 라고 애국가 가사에 박혀있는 것 자체가 강요로 느껴지는 거야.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사회를 보존하려면 내 말을 들어야지, 시키는 대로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이해돼? 각각 안 된다. 좌절감. 주저앉는다. 강조죠? 여보세요? 네네. 네. 네네. 네. 어, 일단 올려 보내주셔서 그래도 제가 열 시까지는 아홉 시 반에 수업 끝나는데 열 시까지는 봐줄 수 있어요. 네, 일단 최대 열 시 넘어서는 남기는 게 불법이라서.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좌절이야. 절망, 좌절. 굴복하는 겁니다. 자, 갈래는 자유시고 서정시고요. 성격은 어떻대? 현실 비판적이고 풍자적이다. 비꼬는 거지. 낄낄대고 깔쭉대고 삼천리 화려강산이고 우의적인 거 뭐라 그랬어? 이제 알자. 초면이면 안 되지. 이 단어는 본 적이 있는 느낌이 들어? 우의적인 게 뭐야?
우의적이네요.
뭐라고?
돌렸어.
돌려 말하기. 돌려 말하기. 돌려 말하기야. 모르면 또 써. 모르면 계속 써. 알면 안 써도 되지만 모르면 계속 써. 대놓고 군부 독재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돌려서 비판하는 거라고 그냥. 애, 영화관에서 영화 보기 전에 나오는 애국가 화면을 보면서 돌려가는 거야. 제재, 새. 화면에 나오는 새. 그리고 애국가를 경청하는 우리. 이거 자체가 반어야. 자, 특징. 애국가가 나올 때의 배경화면에 따라 시상이 전개됨. 자, 시상이 전개됨. 시가 그냥 진행이 된다고. 애국가 화면에서 을숙도에서 흰 새떼들이 이륙해서 낄낄거리면서 이열, 삼열, 삼열 행대로 날아가는 화면에 따라서 시가 쭉 이어지면서 시상이 전개된다고. 이해돼? 그래서 애국가 끝나면서 우리도 끝나는 걸로 시가 끝나잖아.
그러니까 애국가에 따라 배경 시상이 전개돼. 어떤 어조? 냉소적 어조. 냉소적인 건 뭐라 그랬어? 비웃음, 차가운 비웃음. 네가 그렇지 뭐 하. 냉소적 어조. 반어법과 반복법을 사용한. 반복법 어디 있어요? 끼룩끼룩 낄낄 이거 것도. 뭐라고? 어, 이 세상 같은 것도 되는데 반복법이라고 하면 이런 거야. 낄낄대면서, 깔쭉대면서, 앉는다, 주저앉는다 이런 파트 얘기하는 거예요. 뭐 하나 더 있는데.
우리들도 우리들끼리.
아, 어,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우리들도 우리들끼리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걸 사용했고 대조적인 상황을 설정했다. 새와 나의 상황이 대조되지? 맞지? 새는 자유롭고 우리는 억압당하고 암울한 현실을 이걸 통해 상징적으로 형상화 표현했다. 상징적으로 표현했다. 자, 의성어 낄낄 깔쭉 끼룩끼룩 이런 게 의성어지. 그럼 무슨 심상이니?
부정적.
심상!
아, 청각적 심상.
청각적 심상. 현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표현함. 낄낄 깔쭉 이게 현실을 비웃고 야유하는 거라고 했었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인식을 표현함. 반어적인 의미를 부여하여 지금 이 화자가 살고 있는 현실은 애국가의 아름다운 가사와는 다르게 바람직하지 않은, 비판받을 만하다라는 것을 강조한다. 이해되죠? 자, 주제. 억압적인 사회에서 벗어나고 싶은 소망과 암울한 현실에 대한 좌절, 주저앉는다. 소망이 있다가 결국 좌절하는 구성. 현실, 현실 속에서의 우리들은 영화관에 주저앉고 저 화면 속 우리가 바라는 자유로운 이상적인 모습의 흰 새떼들은 세상 밖으로 날아가고 화자의 현실과 이상이 모된다, 괴리된다, 동떨어져 있다 이 뜻이야. 거리가 멀다, 동떨어져 있다. 괴리감이 느껴진다. 이렇게 얘기해. 괴리감. 그거는 뭔가 이상하고 부자연스럽고 동떨어진 느낌이 나는 거야. 동떨어져 있으니까 부자연스럽지. 괴리감이 느껴진다. 야, 나 지금 이 상황이 괴리감이 느껴져. 그럼 뭔가 자연스럽지가 않고 뭔가 혼자 뚝 떨어져 있는 이상한 부자연스러움이 느껴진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 내가 바라는 이상적인 나의 모습과 나, 나의 모습과 나의 현실에서 괴리감이 느껴진다. 난 장원영이고 싶은데 난 이래. 그럼 그 동떨어진, 차이가 많이 벌어진 그 느낌도 괴리감이야.
대조. 현실과 이상의 대조. 결국에 화자가 느끼는 감정은 뭐야? 좌절감. 그럼 여기는 긍정적인 감정은 있어, 없어? 없어. 계속 풍자하고 비꼬고 바라다가 결국엔 절망하는 거야. 여기서 바라는 마음은 선생님, 소망과 희망은 긍정적인 거 아닌가요? 소망과 희망을 이루겠다고 의지를 다져야 긍정적인 거지. 나 다이어트 성공할 거야. 나 늘씬해질 거야. 하면서 맨날 처먹어. 그게 긍정적이야? 아니야. 이해돼? 잠깐만. 그냥 바로 시험 볼 거야? 볼 수 있어? 다 못 보겠지, 오늘. 선생님 열 시에는 너 보내야 되는데 너 최대한 해결해야 되잖아. 그럼 지난주 거는 좀 공부가 되니? 지난주 거는 애들이 그래도 금방 해결하기는 했어. 괜찮아가 되게 쉬웠나 봐. 근데 이번 주 건 좀 오래 걸렸거든. 할 수 있는 방식 해보자. 일단 선생님 생각에는 단어하고 괜찮아 먼저 해결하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네가 딴 게 공부가 더 돼 있다고 딴 거부터 해보자. 됐습니까? 시상 오늘 하면서 왜 시를 중삼 정도 난이도 시, 고등 정도 난이도 시를 미리 꺼내서 본 거야. 좀 이해가 됐니? 시상이라는 말은 이제 안 줄 것 같지? 그냥 분위기, 주제, 정서를 그냥 한 단어로 아우르는 말이야. 그러니까 시상이라는 말은 그냥 대충 봐도 돼. 집중 안 해도 돼. 그냥 집중된다, 집약된다, 통일성이 있다, 확산된다. 그냥 이것만 파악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이해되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은 너네 시험 마무리 하시고요. 틀린 거 세 번씩 쓰고 가실 겁니다.
아,
음, 화장실 좀
아, 숙제 찍어줘야지. 뭐라고? 어, 다녀와.
화장실 좀.
숙제 띄워줄게요.
음,
이게 답니다. 지금 찍을 수 있어, 오늘은?
네.
시험지 앞에 있으니까 확인하세요. 시험 덜 본 거 빨리.